우리의 가수 박지현, 그의 매력과 재능은 그가 어디에서나 빛나게 합니다. 이래는 충남대학교 대덕캠퍼스 국제문화회관 정심하울에서 열린 2023 이처럼 원대의 대전 콘서트에서 그의 열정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 무대에서 그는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아티스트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번 대전 콘서트의 티켓은 열려자마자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 전체 3,600석이 빠르게 팔려나가며 박지현의 놀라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큰 인기와 기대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콘서트 시작 직전 박지현가 입을 예정이었던 의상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주최 측의 갑작스러운 요청으로 그가 이미 입고 있던 의상을 갈아입어야 했는데 이런 상황에 그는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이유를 듣자니 콘서트 스폰서로부터 제공받은 하이엔드 베스트 브랜드와의 계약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리스트 팀이 급하게 스폰서 브랜드의 의상을 준비해 박지현에게 입혔습니다. 그리고 그가 항상 사용하는 검은색 마이크도 주최 측의 요청으로 구리색 마이크로 변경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항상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지현의 라이브 공연은 항상 특별합니다. 대전에서도 그의 노래 밥 한번 먹자, 구 좋아 좋아, 트위스트 고고와 같은 신나는 노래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21일 공연에서는 깜짝 선곡으로 고향 충청도, 골고 넘는 밥달재와 같은 곡들을 추가로 선보여 팬들의 열광을 자아냈습니다. 박지현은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 그의 열정과 진심을 느낄 수 있어서 팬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번 대전 콘서트도 그의 또 다른 성공적인 무대 중 하나였습니다. 박지현에게 무한한 응원과 사랑을 보내며 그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좋은 음악과 무대로 즐거움을 선사하기를 바랍니다.